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과장.
최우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핫카죠, 또 핫카.
그쵸.
네, X3 차량입니다.
약간 패밀리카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희 뭐 신혼부부 고객님들이나 자녀가 있으신 패밀리카로 가장 많이 나가는 모델입니다. 오늘 준비한 모델은 그 모델 중에서 어떤 모델이죠, 과장님?
저희가 라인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높은 라인업인 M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그쵸. 확실히 저희가 이렇게 조금 M스포츠 프로의 파츠나 이런 게 다르게 들어가는데 또 M팩하고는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좀 특별한 차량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아주고 계신데 원래는 저희가 엑스 쓰리가 할인이 거의 없잖아요, 과장님.
음. 맞아요. 음, 네.
근데 이번 달 왜 이렇게 할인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저희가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어서 풀 체인지로 가시냐 아니면 요걸 이제 할인을 많이 받고 구매를 하시냐 이거 가지고 엄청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고객님들께서. 저는 그래도 지금 나오는 요 X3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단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고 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구형 모델 느낌이 아니에요.
음.
그냥 실내에 이제 일자로 들어간 것만 빼면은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예쁘고 밖에 나가면 누가 봐도 신형이기 때문에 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 음.
그리고 지금 프로모션이 정말 거의 없던 차량인데 지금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맞아요. 음. 음.
그리고 특히 X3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뭐 엑스포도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그냥 기본적인 옵션들 있잖아요. 다 들어가 있거든요. 사실 없는 게 없습니다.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엑스쓰리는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이 에스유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가 방어도 좋아요.
맞아요.
음, 네.
진짜 감가 방어도 좋고.
음.
네, 그럼 오늘 한번 자세하게 저희가 외관이랑 실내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저희가 준비해 놓은 전시 차량 자꾸 브루클린 그레이인데 <laughs> 고객님들이 요즘 제 고객님들이 문의가 많이 오세요. 이제 오 시리즈도 그렇고 엑스 쓰리도 그렇고 뭐 엑스 파이브, 식스 이제 문의 오시면은 제가 뭐 컬러가 화이트랑 브루클린 그레이 고민 중인데 팀장님은 당연히 브루클린 그레이 추천해 주실 거죠? 라고 <laughs> 많이들 하시는데 맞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저의 최애 컬러 브루클린 그레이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가 X라인이 칠천만 원, M스포츠 패키지가 칠천삼백사십만 원 가솔린 기준입니다. 그리고 M스포츠 프로가 칠천구백이십만 원인데 사실 M스포츠하고 비교했을 때 금액대가 조금 올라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 다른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원래 엑스 쓰리에 들어갈 수 없는 옵션이죠. 엑스 파이브, 그러니까 일억이 넘는 차량에만 원래는 들어가던 BMW 레이저 라이트 지금 X3 차량에 들어가 있고요. 요즘 고객님들 많이 바꾸세요. 요거 그릴, 네, 그릴도 은색깔인데 블랙으로 바꾸는 게 굉장히 유행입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X3 이십이 프로 모델에는 블랙으로 그릴 자체도 다 들어가 있어서 브루클린 그레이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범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M 스포츠 범퍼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M팩부터는 이 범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X라인은 조금 더 둥글둥글한 느낌의 범퍼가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저희 서스펜션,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에는 M 서스펜션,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고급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게 저희 Bmw 하면 휠이죠. 수입차 삼 사 중에서 저희 휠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예쁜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레드 캘리퍼 들어가 있는, 보통 에디션 차량에만 들어가 있는 레드 캘리퍼에 십구 인치 이제 팔팔칠 엠이라는 코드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이 여기 보이시는 섀도우 라인인데요. 보통 저희가 은색깔 크롬으로 섀도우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모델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해가지고 섀도우 라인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피 원, 피 원 다시 원 이렇게 해가지고 크롬이냐 아니면 블랙 하이 글로시나 이렇게 해가지고 나뉘어져 있는데 고객님들의 선호도는 어쩔 수 없이 블랙 하이 글로시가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뭐 일단 실내는 다 설명해 주시긴 할 건데 공간감도 넓고 뭐 선블라인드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후면 보시면은 저희가 뭐 M 스포츠 패키지답게 요즘 범퍼도 뒤에 범퍼도 블랙으로 올라오는 거 보여주시는데 사실 후면은 M 스포츠랑 다른 게 없습니다. 그래서 뭐 X라인만 조금 다르게 들어가고 M팩이랑 M 스포츠 프로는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페이스리프트가 일 회 된 모델이기 때문에 뭐 이제 헤드램프 같은 것도 보면은 밋밋하지 않고요. 굉장히 입체감 있어서 구형 같은 느낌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실내도 저희가 옵션도 아까 현아 과장이 말해준 것처럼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공간감이 일단은 장점인 차종인데요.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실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많이 봤던 디자인이실 거예요. 일단은 M 스포츠이기 때문에 핸들 디자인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거는 프로랑 M 스포츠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요거보다는 핸들도 조금 더 얇고 디자인이 좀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운행을 하셨을 때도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볍고요. M 스포츠로 들어가게 되면은 핸들감이 조금 더 무거워지게 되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송풍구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지금 들어가는 뭐 아이디 팔, 팔 점 오 이런 차량들은 디스플레이 메뉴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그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거는 아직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직관적이라서 바로바로 눌러서 좀 고객님들께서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쪽에 무선 충전 트레이 있고 컵홀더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이 빠져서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X3는 아직 기어봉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고객님들께서 조금 아직까지 되게 만족도가 좀 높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트림도 이제 M팩 프로기 때문에 지금 카본으로 디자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요게 또 차이가 있고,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전시차는 지금 모카 시트로 들어가 있는데 모카랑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M 스포츠 프로라서 보시면은 시트 벨트가 M 시트 벨트로 들어가 있고요. 요 또 다른 점이 이쪽이 센사텍 가죽으로 통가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도 좀 차별화돼 있다는 거 한번 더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헤드라이닝 부분이 이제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지만 또 X3 하면 이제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저희가 키가 없어서 안 열리는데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들이 실제로 이렇게 앉아 보셨을 때 공간감이 적게 나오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만족도가 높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패밀리카로 정말 많이 보시는 차량이거든요. 지금 X3도 그렇고 엑스포도 그런데 등받이 각도 조절이 수동으로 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고객님들께서 좀 편하게 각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앞쪽에 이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같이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X3 하면은 요 sunblind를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뒷좌석에 sunblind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뒷좌석을 좀 신경을 많이 쓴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헤드룸 공간도 엄청 넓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키가 크신 성인 남성, 남성분들이 타셨을 때도 전혀 좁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직접 오셔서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니까
이제 시승할 차량 어떤 차량이죠, 과장님?
X3 이십디 모델이고 아까는 M스포츠 프로 모델이었는데 요거는 그냥 일반 M팩 모델이에요.
어떤 게 다른지 간단하게만 보고 갈까요?
네.
일단은 라이트. 네, 라이트.
라이트.
네.
라이트가 이제 일반 adaptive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그릴도 일반 이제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요.
파란 화장이 없어졌어. <laughs> 휠,
범퍼 디자인은 똑같고, 그리고 휠 디자인도 똑같은데 캘리퍼가 이제 얘는 블루 캘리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M팩도 하이 글로시는 블랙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다 블랙입니다.
네.
그리고 뭐 범퍼 디자인도 지금 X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M스포츠 프로랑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모델이 디젤인데 어, 조금 디젤이 시끄러울 거다라고 고-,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잖아요.
네.
저희가 한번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네, 타주세요, 팀장님.
제가 운전할까요?
네.
시승자 최우인. <laughs> 가솔린보다 조용해요. 가솔린하고 똑같아요. 이건 거짓말이긴 하지만 그래도 디젤 치고는 저희 거는 G바디 이후부터는 좀 조용한 편인 것 같기는 해요. 연비가 또 워낙 좋다 보니까 얘가 좀 장거리 많이 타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디젤 모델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힘이 어쨌든 가솔린보다 디젤이 더 좋잖아요. 뭐 캠핑 가시거나 아니면 뭐 뒤에 그 이제 달아가지고 트레일러 끄셔야 되거나 이러신 분들은 또 이제 디젤이 워낙 토크가 좋기 때문에.
그쵸, 그쵸. 음, 음. 그리고 워낙에 뭐 캠핑이나 뭐 그렇게 뒤에 트레일러 달고 다니거나 하시는 분들은 장거리 운전이 많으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도 디젤이 연비 부분에서는 더 좋기 때문에.
음. 맞아요. 저는 굉장히 유류비에 좀 예민한 편이거든요.
네.
<laughs> 고성능 안 타.
음,
그리고 가솔린도 잘 안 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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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이공디 투어링 그 에스트로이 블루 컬러 디젤 타고 이제 그 걔도 이제 한 십사, 십오 연비가 기본 공식이 그거 나왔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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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타다가 이제 전기차로 넘어갔는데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옵션도 워낙 다 들어가 있기도 하고,
음, 음, 음. 맞아요.
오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네, 근데 확실히 F바디 삼 시리즈보다 많이 조용해요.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음, 그쵸. F바디에 비해서는 지금 G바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맞아요.
모델들은 엄청 많이 조용해져서.
전방에 어린이.
그리고 브라운 시트에 얘가 또 버네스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좀 그 튼튼한 것 같아요. 천연 가죽 중에서 좀 튼튼하게 단단한 약간 제형이기도 하고, 확실히 오르막길 지금 오르고 있는데 이런 데 올라갈 땐 가솔린은 약간 그래도 조금 처음에 치고 나가니 부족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좀 그래도 힘있게 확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냥 만약에 제가 아기가 있다고 하면 뭐 물론 당연히 엑스 파이브 이런 게 더 좋죠. 가격이 이제 두 배 차이가 나니까 저의 경제 상황으로서 엑스 파이브는 저는 못 사는 상황이고, 만약 자녀가 있고 조금 큰 차를 원한다 하면은 어, 엑스 쓰리를 선택하긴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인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죠.
음, 이유가 있죠.
음.
그리고 특히 이거 파선 열면은 개방감이 진짜 좋거든요.
맞아요. 여러 가지. 어, 갑자기 화사해졌어. <laughs> 조금 그 선루프만 보여주신 것보다 뭐 차랑 같이 이렇게 <laughs> 보여주시거나. 어, 예, 그쵸. 어, 개방감이 너무 좋죠. 뒷좌석에 타면 또 애기들이, 애기들이 워낙 좋아해가지고 방지턱을 넘으면 살살 넘으면 괜찮은데 약간 조금 운전 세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컹거릴 수 있다.
네, 이렇게. 어, 맞아요. 음, 음.
보통 저희가 M팩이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X라인이랑 M팩이랑 거의 반반인 것 같아요.
비슷해요. 맞아요.
예.
그리고 사실 그렇게 금액 차이도 많이 안 나거든요.
음, 맞아요. 삼백삼십인가?
음. 옵션이 다른 거는 사실 없고 들어가는 편의 기능이나 이런 게 다르지는 않고 그냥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좀 제일 큰 게 서스?
음.
서스 말고는 사실 다른 게 없기 때문에 좀 고객님들 취향 차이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진짜 이게 마지막 물량을 또 선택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물량만 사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첫 번째는 할인, 그리고 두 번째는 오랫동안 이제 유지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던 건 이미 다 해결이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옵션.
음, 맞아요.
옵션도 저희 뭐 X3 처음에 나왔을 때 뭐 통풍 시트 이런 거 기대나 했나요? 예.
그러니까요.
통풍 들어가 있고 반자율 들어가 있고 헤드업 그때 반도, 반도체 때문에 잠깐 빠졌었는데 음, 그것도 들어가고 surround view도 들어가고 진짜 sunblind 뭐 옵션이 너무 좋아요, 사실.
음. 서라운드 view도 빠져 있었고. 네.
이제 육천만 원대의 사륜 에스유브이 수입차로서는 어, 많이 팔리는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유가, 맞아요.
예.
어때요, 팀장님?
뭐 너무 안정적이고 <laughs> 헤드룸이 너무 많이 요즘 봐봐요.
너무 맞아. 맞아.
디디디디디디디 <laughs> 여기까지. 예. 키 크신 남자분들 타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저 작년에 X3 진짜 많이 팔았었는데, 음, X3 재작년에도 <laughs> 그렇고, 좀, 좀 많이 나갔었거든요.
음, 맞아. 진짜 많이 팔았잖아요. <laughs> 맞아. 이번 달에도 나가지 않아요, X3?
어, 나가죠.
음.
나갔어요. 출고했습니다.
음.
근데 다 고객님들이 이제 다 거의 다 패밀리카로 보세요.
그쵸. 예.
네, 다 패밀리카로 보시고 젊은 신혼부부이신 분들이 더 굉장히 많고, 제가 이번 달에 아, 엑스쓰리뿐만이 아니라 아이엑스쓰리도 엄청 나갔네요.
어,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이엑스쓰리 거의 폭탄으로 나가가지고.
<laughs> 예, 아이, 예, 맞네요. 그러, 다 보, 보시면은 이제 부부, 부부이신 분들이 타시고, 보통 혼자 타신 분들 좀 많이는 안 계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아니면 뭐 세컨카, 뭐 세컨카로도 많이 보시는 것 같고, 근데 특히 이제 뒷좌석 공간이랑 트렁크 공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뽑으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네.
저 어제 상담하셨던 고객님은 유튜브 보고 어제 방문해 주셨었는데, 어, 본인은 이제 쿠페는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음, 있으시죠, 있으시죠.
예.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답게 생겨야 된다.
여기답게 맞아요. 음,
뭐 저희는 Bmw 계속 타니까 아, 막, 어, 이거는 뭐 정말 잘 나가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예.
그쵸. 맞아요, 맞아요.
디젤인데 일단 첫 번째 굉장히 조용하다.
맞아요.
예. 주행할 때는 아예 모르겠고 그냥 서 있을 때 그냥 아, 자세히 들어보니 디젤이네 이 정도.
음, 음.
예.
살짝 올라오는 잔진동 정도?
네, 맞아요.
예, 가솔린이랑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음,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근데 사실 연비 부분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가솔린도 좋아요.
압도적으로.
<laughs> 가솔린도 잘 나오기는 해요.
맞아요. <laughs> 음,
근데 두 개를 비교를 하면 어쨌든 유류비 측면에서 유리한 거는 디젤이다 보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운전해보면 일단 시안성이 굉장히 좋고 안정적이다.
네. 음, 음, 음.
공간감도 답답하지 않고 좋고, 어, 그냥 편하게 타고 다니시기에, 어, 무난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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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제일 무난한 차다.
<laughs> 예, 무난한 차다.
예. 음.
예, 육천만 원대에 요 정도 차면, 어, 괜찮다. 예.
저희가 이제 엑스쓰리가 나오는 게 유종이 디젤, 가솔린, 그리고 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엠사공아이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 나오고 있고요.
전기차.
전기차까지 아이엑스쓰리 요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요 모델들 다 할인 금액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쵸, 팀장님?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좀 라인업이 많이 나오는 모델들은 인기가 많으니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어, 오 시리즈도 그렇고.
그러니까 고를 수 있게 <laughs> 폭넓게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고객님들이 보시는 니즈에 따라서 다르신 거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께서 연락을 주신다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승 끝!
그러면 시승 끝.
음.
이렇게 오늘 가솔린 M스포츠 프로 모델하고 디젤 M스포츠 패키지 시승까지 저희가 보여드렸는데요. 일단은 엑스 쓰리도 그렇고 포도 그렇고 저희 워낙 인기 차종들 어, 고민하시는데 조금 금액대가 안 맞으셨던 고객님들 지금 문의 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금액대로 저희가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실제 비교하는 차종들이 지엘비 차량하고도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과장님.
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공간감은 저희가 지엘비 차량이랑 엑스원이랑 사실은 동일한데 얘는 훨씬 크거든요. <laughs> 네, 네.
그쵸. 사이즈 자체가 좀 비교하면 안 되는 차기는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고객님이 오셔서 상담해보니 금액대가 또 비슷하더라고요.
음, 네.
네, 얼마인지 궁금하시면 네.
<laughs> 연락을 주시면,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그리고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맞아요.
원래 한 십이월, 일월까지도 물량이 너무 안 들어와서 대기가 정말 길었는데요.
네. 너무 길었죠. 특히 화이트의 모카는 예.
네, 화이트 모카는 그냥, 네, 그냥 마음을 놓고 계약 <laughs> 넣고 까먹고 지내셔야, 네, 차가 나오는 차량이었는데 지금은 다 빠졌습니다.
맞아요. 한 육 개월 정도. 네. <laughs> 네.
그 대기 고객님들이 물량 다 받아가셨어요.
네. 네.
지금은 남습니다.
아, 네, 맞아요.
남아요. <laughs> 빨리 뽑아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할인도 당연히 최대로 안내드리고 물량도 빨리빨리 뽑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의 최우인 팀장.
심현아 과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